나무 관세음보살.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예?
네.
예. 몸도 선치 않고 힘들게 산 거. 이거 다 인과에서 오는 것인지 이제 알겠죠?
네네.
예, 내가 왜 이렇게 혼자 힘들고 괴롭고 아프고 자식까지 먼저 보냈는가. 거기다가 또 사랑하는 또 부인까지 떠나보내고 다 이게 인과에서 오는 겁니다. 응?
네.
아, 그동안 얼마나 아팠어, 이 몸, 몸이. 응? 조상의 윤회가 안 돼서 아픈 거였잖아요.
네.
그래서 퇴마하고서 우리 어, 선생님이 어떠한 결과를 받았죠?
어, 우리 선생님께서는 일단은 목 쪽이 상당히 안 좋으셨어요.
예,
목이 이게 모르게 이렇게 튀어 올라왔다 그래야 되나요?
네, 예,
예, 그런 식으로 굉장히 두텁고, 그래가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셔서 두통 때문에,
예, 네. <laughs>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를 많이 잡았어요.
예, 한 십 년을 잠을 못 주무셨지.
지금도 이제 계속, 예, 예, 여기를 계속 잡았어요.
예.
예. 선생님 어떻게 잠은 잘 자셨나요?
네네.
어, 예,
음, 옛날에는 못 잤는데요. 많이 힘들었죠. 뭐, 목이 좀 많이 부어있는 느낌이라 그럴까? 좀 딱딱하고 땡땡하고,
예,
음, 맞아. 도- 이게 손이 안 들어갈 정도였으니까.
예,
예, 막, 그,
예.
예,
딱딱하고 땡땡해가지고, 목 쪽으로, 머리 쪽으로 순환이 안 돼서 상당히 뭐, 좀 잠을 청하는데도 좀 많이 힘들었고, 많이 잠을 이루지도 못했고, 그러나 이제 그 뒤로 이제 보덕사 와서 퇴마를 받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기치료를 받고 나서는 좀 많이 좋아지고 지금은 뭐 거의 회복이 됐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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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 또한 선생님께서 같이 우리하고 따라줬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네.
열심히 또 기도했잖아요. 어?
네네.
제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 했잖아요.
네.
이렇게 같이 가야 빨리 성불을 봅니다. 응?
네.
거기에 따라 또
음. 어깨 쪽도 뭐, 음.
어깨 쪽, 어, 이렇게 상당히 힘들었잖아요.
네, 네, 네.
이쪽에.
네.
어, 계속 이거 안 좋아갖고,
아마 이제 한 거의 서른 살 돼서 정도서부터는 안 좋기 시작했어요.
예,
뭐 이십 대 후반서부터.
어깨가, 예,
예. 계속 안 좋고 있다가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 목 쪽으로 타고 올라갔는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막 머리 쪽
그러니까 이제 머리 쪽으로 올라가니까요. 잠을 못 주무셨던
예,
어, 굉장히 딱딱하고 막 굳어가지고
거고 두통에 시달리신 거예요.
예,
목이 막 땡땡 부어있는 느낌이라 그럴까요?
네, 예,
거기가 이제 점점점 굳어지니까는 이제 이거 아마 순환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잠자는 거나 평상시에 생활하는 거나
그쵸.
많이
네.
좀 고통스러웠죠.
힘드셨지.
네. 아이고, 애썼어 사느냐고, 응?
네, 감사합니다.
에휴, 또 거기다가 또 사랑하는 또 애기까지 또 그냥, 응?
음,
아, 제가 퇴마하면서 그 퇴마하고 천도하면서 제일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예. 마음이 짠해.
네,
그
음,
네, 네,
생각하면 그때, 응?
음.
이게 인연이 돼갖고 이렇게 왔잖아. 그때 얼마나 우리가 울었지?
네,
얘기 좀 해줘봐요. 그 애기 때문에.
예, 천도하려고 이제 그 하면은 그 아이 찾아가고 그때 마지막으로 또 원피스 한 벌만 해달라고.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예,
음, 네, 네,
그 나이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아, 이 정도 사이즈야겠다 그래갖고 해가지고 해드렸더니 되게 좋아하시고 또 아, 이제 들어오셔서 아빠 아빠니까 막 아, 안아주고 서로 그랬었죠.
네, 음, 네,
막 울면서.
네.
예.
음,
아유, 우리 보살님 저기서 울고 계셔.
<laughs> 뒤에서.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근데 그게 진작에 저희하고 인연이 됐었으면
아이고.
음,
어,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병인데 어, 선생님 울지 마세요.
음.
어?
아, 예, 예.
어. 어, 우리 선생님의 그 인과로운 업보로 인해서 내가 업을 안 닦으니까 자식한테 내려간 거잖아요.
음,
이제 그거 공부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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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그래서 어, 어린아이가 음, 그 어린아이가 그 영혼이 어디에 들어있었지?
그래, 음.
아빠의?
가슴 쪽에 있었죠. 예,
가슴 쪽에. 응.
음, 음, 음,
못 갔던 거예요.
가슴 쪽에. 예.
그때 알았잖아요. 그래서 가슴에 빼고서 천도할 때 우리도 어마어마하게 울었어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울지 마시고 선생님.
음, 네, 네.
저, 저 화장지 좀 하나 좀 갖다 주세요.
음, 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또 어머니도 지금 치매 오셨었잖아요.
네,
음, 음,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제 어머니를 모시는 게 이제 효도다.
예,
뭐 남의 손에 맡길 수 없다.
예,
항상 그렇게 힘드셨는데 사실 제가 그때 선생님을 많이 설득을 했어요.
예,
선생님 생각해 보시라고.
예.
어머니가 치매시고 혼자 계시는데, 어, 그, 아, 어머니 똑같이 아픈 분인데, 어, 예, 남, 아, 아, 저기 늦게 들어오는 아들 기다리면서 막, 어, 그렇게 애타는 게 좋아요?
방치지 그대로 놔두면. 네,
아니면 병원에서 친구들이랑 재밌는 얘기하고, 어, 뜨뜻한 밥, 때때로, 때 시간 되면 주시는 밥 드시면서, 뇌영양제 드시면서, 그렇게 생활하는 게 좋겠어요.
네,
그랬더니, 그래서 선생님이 좀 말, 그래도 처음에는 좀 완강하셨었는데, 한, 좀 지나시니까 마음 공부가 되셔서 금방 이해를 하시고 아, 전화 오셨더라고요. 스님, 저 아무래도 스님 말대로 우리 어머니 요양병원에 모시고 싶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잘 생각하셨다고.
예,
그게 아니 가서 아니면 다시 모시고 오셔. 그랬지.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 선생님이 결단력 있게 하셨는데 지금은 거기서 어머니가 친구분들하고 너무 잘 지내시고, 그쵸?
예,
예.
네네.
오히려 더 좋아졌지.
예.
음.
대장 노릇도 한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편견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좋아졌어요. 아주. 예, 예.
그 편견을 깨보면 그건 괜찮아요. 오히려 그런 시설이 더 편하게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응?
음.
어, 여기 와서도 자식이 말 안 듣고 안 오고 방에서 어, 며칠씩, 며칠씩 아니, 몇 년씩 안 나오고 그런 아이를 어떻게 치료하냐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어, 사설 정신병원에 보내라. 그러면 정신병원을 감금하는 줄 알아, 사람들이.
음,
그것도 있고, 선생님, 이 그 자리랑 그, 그 애가 있던 그 자리랑 분리시켜야 돼, 일단은.
예, 네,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어떤 아이는 한 번은 저기 대구인데, 우리가 정말 강제로 싣고 왔어요. 정말 처음으로. 저희가 저 그렇게는 잘 안 하는데, 그 보살님의 그 간곡한 부탁이 있으셔서 그렇게 했는데, 빼고. 근데 너무 웃긴 게 뺄 동안은 아무렇지도 않게 앉아 있는 거예요, 아이가.
음,
거부 반응이 하나도 없고. 그 다 빼고, 그 다음 바로 입원시켰어요. 식구들이랑 밥 절대 안 먹고, 외출 안 하고, 방에서 안 나가고, 어? 정말 그랬던 아이거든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얼마 전에 와갖고, 예, 저랑 같이 밥 먹으러 식당도 가고, 예, 한 달에 한두 번씩 와요.
한 달에 두 번씩 오잖아. <laughs>
<laughs> 엄마랑 뭐 가서 저기 외, 외식도 하고, 입, 여기가 너무 막혀갖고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예, 꽃, 꼬챙이 같이
뭐 한 오십 킬로그램도 안 나갔는데 뭐.
음,
말랐었는데, 아마 지금은 아주 몸이 나서 <laughs>
이 광장 공포증이 걸린 거예요. 밖에 나가면 죽는 줄 알고.
음,
그래서 햇빛을 못 봐서 애가 하얘갖고 삐쩍 말랐던 아이가 어, 그렇게 됐잖아요.
지금 아주 좋아졌어요.
그래서 때로 따라서는 그런 사설의 어, 그런 병원, 정신병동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정신병원 하면은 막 감금시키고 때리고 아니에요. 오히려 치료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요즘에 병원에서도 아, 뭐 굉장히 자유롭더라고요. 이렇게 알아보니까. 예.
예, 우리 선생님 앞으로 지금처럼 같이 열심히 잘 살으면 돼요.
음.
응?
네, 네, 네.
어, 어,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찾아와서 또 기도도 하고 기운도 받고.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 살다 보면 우리도 탁기를 받듯이 어, 우리 선생님도 어, 그런 길은 체질인데 안 받겠어? 더군다나 일하면서 그러면 또 한 번씩 이렇게 정화하러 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응? 정화도 안 오고 어? 어떻게 큰 성부를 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또 우리 마음 공부가 되셔서 우리 선생님 또 저희가 그리고 말- 엄청 감사해야 되잖아요.
네.
예, 저, 예, 그래서 정말
그렇죠. 보덕사를 위해서 많은 불사도 많이 해주시고 예?
아, 예, 여러모로 신경 많이 써주셔서 너무
네.
예.
늘 감사해요, 저희가.
음,
예, 아주 그냥 일꾼이야.
예.
우리 집 예, 보덕사의 일꾼.
<laughs>
예?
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지나간 과거는 과거일 뿐이에요.
거에 집착할
네,
어?
필요는 없으신 거예요, 이제.
예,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인생에 살면 돼요. 어?
네, 네, 네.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거 알, 시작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네.
예.
잘 되실 겁니다, 우리 선생님은.
네, 잘 될 거예요.
전 믿어요.
예, 예, 그래요. 예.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성불하십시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